어떻게 보면은 제가 생각할 때 한국에서 바쁜 걸로 따지면은 열 손가락에 드는 분이 아닐까. <laughs> 저도 정말 수많은 CEO와 <laughs> 수많은 경영자와 수많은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뵀지만 정말 활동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 나의 꿈이 누군가의 꿈이 되다. 사실 이 나온 지가 좀 됐죠, 시간이. 이게 원래
됐나요?
2019년 3월이네요. 그죠?
19년인가요?
2019년 3월. 네, 시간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참.
그러니까 그때는 코로나 이전이라 <laughs> 그렇죠?
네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아무리 그 저자이지만 어떻게 보면 책 내용을 다 기억을 하실 수가 없으니까 어찌 보면 그냥 일상의 어떤 경험들과 좋은 어떤 그 인사이트를 많은 분들한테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우선 책 소개도 더불어서 이제 저자 소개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횡성이라는 시골에서 직장 생활을 <laughs> 하다가 직접 판매 분야를 만나서 15년간 이제 사업을 진행하고 성공을 만들어서 꿈을 이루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간단하죠?
네. 책 소개도 좀 해주셔야죠. <laughs> 저자 소개도 해주시죠.
책 속에?
책 소개도. 네.
네. 책은 나의 꿈이 누군가의 꿈이 되다라는 이제 책을 쓰게 됐던 배경이, 사실 각 분야마다 이제 각자 이렇게 전문가분들도 계시고, 어떤 일을 할 때는 우리가 성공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성공의 의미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의 인정, 연봉을 올리거나 뭔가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만의 또 성공, 각자의 성공은 이제 다를 것 같아요, 기준은. 근데 이제 직접 판매 분야를 제가 일을 해보니까 사실은 무에서 유를 창출하고 이론상으로는 참 괜찮은데 문제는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움도 있고 좀 많은 이제 고민 속에 있기 때문에 제가 저의 노하우를 좀 같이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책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저의 이제 스토리를 좀 간단히 썼고요. 제가 이제 사업 진행하면서의 어떤 부분들을 좀 썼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원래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간호사로 근무를 하시다가 어찌 보면은 이제 개인 산업자, 통상적으로 이제 보통 네트워크 사업으로 이제 전환하시게 된 계기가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이게 사실 간호사라는 이제 메디컬 쪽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특별한 어떤 잡을 가지고 계시다가 어찌 보면 굉장히 좀 치열한 어떤 비즈니스라고 봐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대단한 그런 부분의 어떤 성과들을 만들어냈지만 그 부분의 어떤 업종 전환을 하게 된 계기가 책 내용에도 물론 있습니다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저에게 물어보시는 우리 강사님도, 직접 그 잡을 변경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누구나 이제 이유는 있겠죠?
<laughs> 그렇죠.
근데, 예, 직장 생활에서 제가 이제 뭐 직장을 이렇게 뭐 옮길 때도 있죠. 그러니까 뭐 어떤 오너의 갈등, 뭐 아니면은 뭐 경제적인 부분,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한계점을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항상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투잡, 쓰리잡을 하면서 결국엔 수입을 더 올리고자 노력을 했는데 이제 그렇지 못한 현실에 이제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 뭔가 이 직접판매 분야가 일단 돈을 투자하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게 매력이 있었어요.
그렇죠.
만약에 제가 돈이 있었다면은 또 다른 어떤 자영업을 좀 꿈꿔봤지 않았을까? 그러나 뭐 그냥 누구나 배워서 할 수 있다는 말에 배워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결정을 했는데 뭐 결국은 더 많은 수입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목적 꿈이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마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성공에 대한 열망이 있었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간호사로서 잡을 하시면서 그 잡 자체도 굉장히 어찌 보면은 숭고한 잡이잖아요. 많은 사람들의 어떤 생명과 관련된 부분을 케어해 주는. 근데 이 부분은 좀 성공하고 싶다. 사회적으로 좀 <laughs> 성공하고 싶다. 돈도 좀 벌고 싶다. 이런 부분이 있으셨네요.
네, 돈을 벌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당연하죠. 뭐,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겠죠. 당연하지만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성과들을 내기가 사실 쉽지는 않은데, 그러면은 뭐, 어찌 보면 이제 책 내용에서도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할 부분인데, 어찌됐든 그 네트워크 쪽에서는 정말 뭐, 하이 레벨 중에 뭐 0.01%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가시게 된 최고의 리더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이 있다면, 한 세 가지로 <laughs> 뭐 더 얘기해 주셔도 좋고, 과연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음,
이게 뭐 사실 뭐 회사명을 얘기하기는 좀 그러니까 뭐 A사든 뭐 저도 이제 워낙 다양한 이제 네트워크 우리나라에 뭐 내로나하는 정말 다양한 분들을 뵀지만, 이영하 사장님은 딱 뵙기에 제가 이게 직접 이런 얘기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전혀 네트워크 사업할 분 같지는 않았어요. 제가 아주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깜짝 놀랐어요.
뭐 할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 그냥 아니 얘기 나왔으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laughs> 이영하 사장님, 저분이?
궁금했어요. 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그러니까 좀 비즈니스하고는 조금 이미지가 좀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왠지 이렇게 아시잖아요. 뭐 이렇게 암 뭐 하는 회사, 뭐 뉴 무슨 킨 회사, 뭐 여러 군데 제가 강의를 가봤는데 정말 뭐 예전에 뭐 한창 코로나 이전에 많이 갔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뭐 이렇게 화려하면서도 뭔가 화려한 건 좋은데 인간미가 별로 없다 그럴까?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제가 젖어들지가 좀 이렇게 좀 약간 제가 생각보다 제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좀 사람을 가리는 부분은 좀 있지 않나. 근데 이영하 사장님은 제가 여기 그냥 드린 말씀이 아니라 좀 비즈니스, 네트워크 <laughs> 비즈니스 하는 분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이 받았어요. 현재까지도 그렇고 대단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좋게 얘기하면 굉장히 편안한 거고 달리 얘기하면 좀 굉장히 좀 순수하게 봤어요. 그러니까 이쪽 네트워크 쪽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굉장히 특별하게 뭔가 이렇게 화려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피플 비즈니스잖아요. 사람들을 만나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recruiting을 하고 그걸 또 교육하고 트레이닝하고 이런 부분이니까 막 말빨도 좋고 <laughs> 저희 말하면 막 이러는데 이영하 선생님은 좀 그런 부분 그래서 어떻게 최고의 리더가 되는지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했어요. <laughs> 제가 좀 얘기가 길었는데.
그러니까요. 제가 뭐 항상 이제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어요.
그렇죠. 아시겠죠? 네.
네, 왜냐면 제가 지금 현재 뭐 회사 이제 대표 사업자로 활동을 하는데, 아, 제가 봐도, 아, 내가 뭔가 이 대표 사업자로서의 영향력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네. 네.
근데, 그런데 제가 잘하는 게 있다면, 근면성실. 저희 아버지가 공무원이시잖아요.
네.
근데 근면성실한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정해 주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 강사님께서 이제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이제 만났을 때도 아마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털털하고 이렇게 순수하고 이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 뭔가 좀 누군가, 예, 다 그렇진 않아요.
네.
올바르게 사업을 진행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이제 개중에는 그렇지 않은 분들, 그러니까 누군가를 이용해서 속여서 아니면 매출을 치게 해서 뭔가 직급을 가고 그런 분들을 이제 많이 봤다고 하면 저를 봤을 때는 좀 그렇게 느끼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사업을 하면서 제가 원칙에 항상 그 좀 기본적인 원칙, 뭔가 이렇게 정통 네트워크 이런 부분들을 많이 추구해서 그래서 그것을 아는 분들이 저랑 또 함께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저도 주변에 요즘 보면 뭐 물론 이제 말빨이라는 게 있지만 우리 뭐 사실 이제는 세상이 이렇게 속진 않아요. 다들 이렇게 투명해야 되니까 예, 이 사람이 말빨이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아, 유능해 보인다 이런 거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저랑 같이 함께하는 분들은 좀 저와 같은 순수한 면을 갖고 있는 네, 그런 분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가장 큰 장점이자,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저도 이제 어제 뭐 이제 고객 커뮤니케이션, 뭐 비대면 고객 커뮤니케이션 관련돼서 비대면이든 대면이든 고객과의 어떤 친근감, 친밀함 이런 부분을 빠르게 형성할 수 있는 사람이 top class에 빨리 가시는 것 같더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마 그 부분에서 가장 대표적인 어찌 보면 캐릭터를 가지고 계신 분이 이영하 사장님이 아닐까.
네.
사람과 빠르게 좀 친밀함을 가지시는 것 같아. 아주 친근함과 친밀함을.
예, 예.
근데 그거는,
예, 사람 좋아해요, 제가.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 사업이 성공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사람을 일단 좋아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 참.
근데 저는 우선 사람을 좋아해요. 그리고
음, 음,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도 참 좋아하고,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도 또 설레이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또 그것도 좋고, 그리고 그 안에서 진실함과 책임감인 것 같거든요.
음,
일은. 그러다 보면 뭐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이런 말하기 그런데 최근에 만난 분은 저보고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마스크를 벗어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너무 좋다는 거예요, 관상이.
네.
그러면서 예, 바로 사업 결정하셨어요.
관상이 진짜 좋아요. 맞아요. 오, 관상 보자마자.
<laughs> 결정, 예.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이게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사실은 뭐 과거로 돌아가 보면 저한테 좋다고 얘기해 주신 분이 없었어요.
음. 그래요.
예, 그때는 없었는데 관상이 바뀌나 <laughs> 이런 생각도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그런 말을 해주신 분도 있어요.
<laughs> 어, 음,
그냥 뭐 웃자고 뭐 드린 말씀이긴 한데. <laughs>
그렇죠. 뭐, 아니, 그렇죠. 그게 성공을 했기 때문에 관상이 바뀐 건지, 관상이 원래 그랬기 때문에 <laughs> 성공했는지, 이거는 서로 호환인 것 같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뭐, 생각이 행동을 만드는 것 같지만 행동이 또 생각을 만드는 이게 계속 호환이다 보니까 아마 그게 같이 병행해서 나가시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책에서 이렇게 꿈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궁극적인 꿈은 뭘까?
음, 예. 음, 네.
이게 지금 참 이뤄놓은 것도 굉장히 큰 걸 또 이뤄놓으셨잖아요. 그렇죠? 어찌 보면은 네트워크 사업으로는 진짜 이룰 수 있는 부분은 다 이뤘다고 볼 수도 있고 지금도 뭐 이뤄가고 계시지만 궁극적인 꿈이 있다면 뭐 돈에 대한 부분도 사실 이제 많은 부분을 이뤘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 물론 더한 뭐 이렇게 저긴 하시겠지만 어떤 개인적으로 특별한 나만의 꿈이 있다라면 원대한 뭐 10년, 20년 후든 꿈이 있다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 어느 정도 일단 네트워크 사업적으로는 이루어지셨으니까.
음, 네. 네. 꿈이라는 게 이제 계속해서 커지잖아요. 근데 그런 꿈을 커질 수 있도록 이렇게 드림 빌딩을 해주는 이런 뭔가 그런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에게 꿈을 심어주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멘토를 저희 이제 박, 뭐, 이름 얘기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박진희 사장님, <laughs> 박진희 사장님을 알게 되면서 제가 꿈이 이제 점점 직장인에서 이게 꿈이 점점 커졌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지금도 역시 이제 그분과 새로운 사업을 하면서도 이렇게 더 꿈이 정말 많이 커졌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하러 이동하면서 얘기했던 게 뭐냐면 10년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 그래서 뭐 인천 공항 쪽에 내가 집을 하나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
지금 현재는 그 현재 회사가 한국에서 지금 출발을 해서 해외로 진출할 거니까 아마 10년 후면 해외를 많이 다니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생각을 좀 해서 생각을 하게 됐는데 결국에는 계속해서 뭔가 사업을 하고 뭔가 이게 승부욕이 되게 있어요, 저는.
음,
그래서 우선은 저의 이제 목표는 내가 선택한 회사, 그리고 나를 따라서 함께 하시는 분들의 성공을 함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저도 목표는 아시아 1등이에요.
어, 음,
회사가 아시아 1등. 그리고 그러면 저는 자연스럽게 또 그 안에 함께하는 우리 사장님들과 더 많은 이제 뭔가를 이루었겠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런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는데 그런 목표를 이룰 수 있게 해주는 곳인 것 같아서 요즘은 좀 더 희망을 갖고 다니는데 연말에 한 몇 개월 지금 너무나 바빴거든요.
음, 음, 음,
지금 정말 일을 하면서 이렇게 바쁜 적이 없어요.
음.
근데 올해가 이제 가기 전에 어쨌든 인터뷰를 <laughs> 해야겠다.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예, 그래서 내일은 이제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주 이제 갔다가 오늘 저녁에는 오늘 꼭 하고 말아야겠다.
아, 예.
<laughs> 오늘은 꼭 해서 오늘 올 한 해를 왜냐면 제가 좀 다른 내년에도 또 있거든요.
숙제 치르듯이. <laughs>
다른 쪽에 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올 한 해를 이제 좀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
네.
그런 마음에서 오늘 이제 함께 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어요.
아, 좋습니다.
원하신 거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너무 좋네. <laughs> 근데 이제, 지금까지 근데 해오면서, 뭔가 이렇게, 이제 참 누구라도 이렇게 부러워하고, 누구라도 이렇게 따르고 싶어하는 어떤 리더의 상, 뭐, 퍼포먼스를 이렇게 이루어 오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고민은 끊임없이 있었을 거예요. 그쵸? 지금에 있어서의 고민이라면 어떤 게 가장 큰 고민이 있을까요?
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은 그냥 어우 항상 고민이 없을 거야. 너무 잘, 뭐 소위 말하면 잘 나가고 성과도 좋고 뭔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야 이제 해외 아시아 넘버원 와 이거 엄청나게 부러움의 대상일 거거든요. 그런데 분명히 어떤 그런 성공자로서의 삶을 살아나는 사람들도 분명히 고민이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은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 다 모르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원래는 어떤 거를 달성하는 것보다 유지 지속하는 게 더 힘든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이영하 사장님의 개인적인 고민이 있다면 어떤 게 가장 큰 고민이 있을까요?
이거 말씀하시는 그 내용도 맞아요. 왜냐면, 그 대표 사업자나, 그러니까 1등을 했던 사람은 사실 되게 그 항상 밀릴까봐 불안한 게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내가 1등을 하면 너무 그게 2등이 될까봐.
그렇죠. 맞아요.
오히려 2등이 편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제 회사에서는 우리 이제 그 모시는 저희 이제 도와주는 분이 이제 모시고 <laughs> 있어서 그늘 아래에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부담이 없었는데 요즘은 조금 그런 면에서 부담은 좀 있어요.
<laughs>
그래도 이제 멘토링을 계속해서 우리 이제 박신아님께서 해주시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그 안에서 이제 함께 하고는 있는데 뭐 고민거리는 뭐 가정의 고민도 있고 뭐 예를 들면 다들 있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다른 고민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참 고민 있는 분들한테 되게 죄송한데 너무 좋아요. 뭐 가족도 너무나 뭐 다들 행복하고 다들 뭐 부모님도 건강하시고 아이들 잘 <laughs> 크고 있고 예, 남편도 너무 잘 해주고 뭐 예, 뭐 이렇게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문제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단 이제 제 고민은 우리 사장님들을 사업이 잘 되는 분은 이제 괜찮아요.
네. 잘 크고, 네. 네.
근데 이제 조금 부족하신 분들을 어떻게 도와줄까가 이제 항상 그게 고민이죠. 우리 사장님들 그래서 뭐 수당은 이제 통장에 수당이 얼마나 들어오셨어요? 이렇게 이제 제가 물어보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아, 좀 좋아졌어요, 많아졌어요 이러신 분이 대다수긴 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게 뭔가 일을 할 때도 타이밍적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곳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왜 정체하는 포화 상태의 그 시장에 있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저도 과거에 경험을 해봤지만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속에 있을 때는 조금 내가 조금의 노력을 통해서 좀 더 큰 성장을 얻을 수 있어서 요즘은 우리 사장님들이 이제 일단 수입이 늘어나는 부분들 때문에 좀 감사하고 제 수입도 따라서 또 함께 늘어나니까 뭐 고민거리가 없는데 뭐 그래도 어떻게 하면 우리 사장님들을 조금 더 이제 지금 뭐 지금보다는 뭐 2배 아니면 이제 또 차후에는 뭐 10배 수입을 어떻게 만들어 드릴까 이게 지금 이제 고민이겠죠. 그리고 이제 인원이 너무 많아지니까 멤버 네트워크는 어쨌든 멤버 사업이잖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멤버 늘리는 거 너무 잘해요.
음,
우리 박 신사님께서 너무 와서 탈이라고 요즘 막 그럴 <laughs> 정도로 지금 엄청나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
그러니까 정신이 없지만 어떻게 이것을 이제 또 맞춰갈 거냐. 물론 뭐 저희도 그래도 시스템이 이제 워낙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그래도 문제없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강의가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가 강의를 하루에 세 타임씩, 그러니까 여섯 타임을 여섯 타임씩 일주일에 4번씩을 했어요.
어, 그렇게 많이 해요? 아,
요번에 12월은. 그러니까 너무 오래 서 있으니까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근데, 예, 그러니까 그래서 많이 늘어나는데 내가 되는 한 이제 체력 관리를 해서 좀 더 후원을 하려고 지금 하는데, 아, 좀 뭐 많아지니까 근데 행복한 고민이죠, 뭐.
그렇죠. 음, 음,
예. 그래서 우리 이제 1월부터는 우리 리더분들이 또 많이 운영하니까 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제 뭐 자리가 다 잡혀서.
음.
그래서 이게 말씀하는 것처럼 왜 매출이라는 게 왜 올라갔다 내려갈까 봐 이런 게 사실 조금 왜 어떤 일을 하는 분들도 불안하잖아요. 그죠? 저도 처음엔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매달 새로운 매출을 막 경신하고 있어요.
음,
계속해서. 계속, 그래서 저도 되게 놀라워요. 물론 이제, 제품력이나 뭐 여러 가지 보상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있는데, 뭐 이러다 보니까 뭐 또 회사 소개를 또 하게 될 것 같아서 그런데,
음. 네, 뭐, 하시죠. 제가 뭐, 먼저 한번 그렇지 않아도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원래 이 책을 쓸 때는 유 회사였는데, 지금은, 그래서 저도 참 뭐, 이렇게 참 오프닝 할 때 어찌 보면, 아직 완전히 뭐라 그러죠?
유사였죠. 네.
그 사업은 진행이 되지만 오프닝은 하지는 않은 상태죠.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때,
어, 저희 이제 회사가 그 인큐텐이라는 회사잖아요.
네.
우리들 제약에서 출자해서 시작이 됐는데 올 3월에 영업 신고를 하고 영업을 하고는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럼 지금 이제 영업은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아,
그런데 내년 3월이 떡 돌리는 거죠. 그랜드 오픈.
아,
그러니까 오프닝을 내년 그랜드 오픈을 3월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제 10월부터 사업을 진행을 해서 10월 5일부터 했거든요.
아,
사업하면서 이제 수당 들어오고 뭐 이렇게 제품 핸들링하고 이렇게 지금 체험하고 있는데 속도가 상당히 빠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새로운 회사에서 더 큰 목표를 가져요. 네, 지금 모든 네트워크 회사들이 연간 이제 1조 하거든요. 1, 2등 하는 회사가.
네, 네,
근데 저희는 연간 10조를 목표를 하거든요. 아시아 1등.
어,
그게 저희 박진희 의장님이니까 가능해요. 왜냐하면 25년의 네트워크에 아시아 소득 1등이셨던 분이 운영하기 때문에 거기에 또 가장 순수한 이영하와 <laughs> 유니크 패밀리가 함께하기 때문에 호흡이 잘 맞습니다.
음, 네.
저희가. 뭐 해봤으니까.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하시던 지금 이제 스폰서분은 경영자로 가시고, 우리 이영하 사장님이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이게 대표 사업자가 되는 거죠.
대표 사업자. 네, 네.
그래서 소위 말하면 그냥 넘버원인 거잖아요. 저기서는.
뭐 무거운 자리죠. 근데 예, 그래서 좀 이게 같이 뭐 우리가 손발을 맞춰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회사에 이렇게 레그 직대는 몇 대가 있어요. 몇 분이 계시긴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이쪽 이제 오면서 스폰서님이 없이 이제 또 어떻게 대표 사업자가 돼서 뭐 많이들 뭐 그렇게 됐죠. 근데 오래전에, 근데 한 20년 전? 뭐 그럴 때 제가 뭐 박진희 그 당시 사장님한테 뭐라고 했냐면 회사를 차리면 제가 1번으로 한번 뛰어보겠다라고 <laughs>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네, 그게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그게 이제 이루어졌군요. 음,
이루어진 건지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잘 됐다고 생각은 들어요.
음, 음.
오히려.
뭐, 한 1년 동안은 많이 바쁘실 테니까 내년 정도에 어느 정도 다 셋업이 되시면 그때 또 책 한 권 내셔가지고 하시면은 좋겠네요.
음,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네, two는 이제 나의 꿈이 누군가의 꿈이 됐다.
<laughs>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제 하려고 해요.
그렇죠. 꿈이 되었다. 뭐 과거형으로 <laughs> 꿈이 된다.
꿈이 되었다.
뭐.
나의 꿈이 우리 뭐 누군가의 꿈이 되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사장님들을 더 많이 이렇게 우리 성공자들 많이 만들어서 그렇게 쓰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래서 준비를 해야죠. 이제 지금은 조금 바빠서 <laughs> 책을 쓰려면 시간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쵸?
아, 너무 정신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스케줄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열정적이세요. 아무튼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왕왕 이렇게 진짜 뭐 한 4년, 5년 정도 제가 아직 그 기억에 있는데 일본에서 제가 전화를 받아서 첫 강의 의뢰 때문에 일본에서 처음 봐서 그때 제가 저희 어머니랑 단둘이 이제 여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 기억이 나요.
아, 네네, 맞아요. 예. 네.
뭐 하는 분이지? 뭐 이런 <laughs> 기억이 나는데 저는 그렇게 막 이렇게 엄청난, 퍼포먼스를 내시는 분인지 몰랐고 그냥 교육을 담당하는 그냥 직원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아, 네.
나중에 이제 뭐 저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개인적으로 참 응원하고 어쨌든 모든 과정에서 잘해내시리라 믿어 의심치는 않지만 항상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잘해내실 거라 <laughs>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을 하지 않는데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이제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특히 청년 취업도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네.
뭐 20, 30대, 40, 50대 지금 뭐 사실 뭐 대선 보시면 거의 비호감 선거라고 하잖아요.
네.
뭐 지금 딴 나라 얘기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할 정도로 너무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뭔가 이렇게 성공의 발자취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의 리더로서 뭔가 동기부여, 뭐 어쨌든 뭐 동기부여도 좋고요. 말씀을 덕담 좀 마지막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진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어쨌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저희도 사실 사람이 있는 곳에 돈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활동을 하면서 저희는 멤버가 늘어나니까 많이 이용을 해요.
네.
뭐 식당이나 어디나 이렇게 많이 이용을 하는데, 그래서 좀 어쨌든 그분들도 빠르게 좀 좋아졌으면 좋겠고, 또 이 코로나 때문에 또 뭐 건강에 이제 뭐 염려가 없는 분들 괜찮지만 문제가 좀 있는 분들은 빠르게 좀 면역 질환의 제품들, 특히 뭐 저희 회사에 그 바이러스 면역 질환 <laughs> 제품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품, 주력 제품 잘 한번 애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안 죽으려면 먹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laughs>
어쨌든 이제 건강 관리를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들 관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우리 뭐 청년 취업난 얘기하는데 사실 뭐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 마음속에 쏙 드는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뭔가 꿈을 이룬다는 건, 그래서 일을 할 때는 우리가 네 가지가 있어요. 좋은 일을 하면서 돈이 안 되는 일, 싫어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안 되는 일, 근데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이 안 되는 일, 그다음에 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되면 너무 좋잖아요.
음, 음,
그죠?
그렇죠.
잘 얘기했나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그런데 그게 가장 좋은데 사실은 지금은 가릴 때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왜냐면 일이라는 걸 할 때 요즘 젊은 분들은 너무나도 또 좀 약간 우리가 약간 철이 좀 빨리 들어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일자리가 사실 쉽진 않거든요. 우리가 결혼할 때도 눈높이를 조금만 낮추면 배우자가 나타나듯이 일도 조금만 낮춰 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음,
내가 원하는 일이라기보다는 내가 이루려고 하는 목적은 어차피 다 같더라고요. 그 꿈은 모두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정말 내가 경제적인 어떤 부분을 떠나서 일을 할 수 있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일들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열심히 하는 분들은요, 다들 그 기회가 오더라고요.
음,
그리고 우리 앞으로 이번에도 이렇게 보니까 저희가 매년 연탄 봉사를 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모이질 못하니까 연탄 나르는 분도 많지 않고 지금 이렇게 후원금도 많지가 않대요.
어, 음,
그래서 저도 사실 너무 바빴지만 이번에 저희 또 연탄 기부하고 봉사하거든요. 그래서 뭐 다들 어렵고 사실 모이기 어렵고 뭐 이렇지만 그래도 매년 매년 하려고 하고요. 저희도 사실 뭐 성공하신 분들이 조금씩 좀 도와주면 또 좋을 것도 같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예, 그렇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뭐 시간 되시면 연탄 날르러 한번 <laughs> 오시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1월 15일 날 날릅니다.
<laughs> 아, 아, 그렇군요.
네.
아, 매년 그런 겨울마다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매년 겨울에 했는데, 계속 한 12월 정도에 연탄을 날랐는데, 이번에 너무 바빠서 스케줄을 못 짠 거예요.
어,
그래서 할 수 없이 1월에, 근데 좀 더 추울 때 나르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제가 코로나 때 보니까 이 봉사활동 오시는 분들이 그 코로나 때문에 취소하고 취소하고 계속 이렇게 돼서 그것도 힘들다 하더라고요.
야, 참. 음.
그러니까 연탄이 한 장에 이제 800원인데 배달비가 더 비싸대요.
아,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들어진 연탄도 없고 다 수입이고.
아, 그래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뭐라냐면 어제 연탄 떼는 분도 있어요.
음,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있습니다. 네, 아직도 힘드신 분들 많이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씩만, 그래서 저희도 저희 팀들 뭐 사랑의 바자회도 하고 뭐 후원금도 받았는데 우리 사장님들께서 다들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쨌든 뭐 항상 뭐 만장한 기부를 또 하고 있어서 감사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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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참, 대단하시네요. 원래 그러니까 바쁜 분들이 더 일을 쪼개가지고 정말 많은 일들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원래 여유 있는 사람들이 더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기에는 참. 어쨌든 나의 꿈이 누군가의 꿈이 되다. 우리 저자 이영하 사장님, 세계 최연소 이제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 그래서 어쨌든 네트워크 비즈니스 쪽에서는 정말 탁월한 퍼포먼스를 내셨는데, 최근에 또 어떤 변화도 있으셨고, 아까 말씀하신 인큐텐 대표 사업자로 또 새롭게 또 스타트 하셨는데, 2022년에도 멋진 성장을 기원드리고, 하여튼 어느 정도 또 성과 만들면 또 좋은 책을 또, 작성하셔가지고 출판하셔가지고 인터뷰를 다시 한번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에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네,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